네, 안녕하세요. 핑크펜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 올립니다. 아, 그리고 concentrate가 끝나면 지금 방금 이렇게 세안한 얼굴이거든요. 아, 좀 자체 광이 나죠. 그럴 때 어, 뭘 바르냐? 저는 이 concentrate를 참 좋아해요. 왜냐하면 이것저것 물로 섞여 있는 것보다 이런 배양액들, 우리 회사 지쿱에서 케어셀라에서 또 아, 사포닌 만들고 건식 concentrate 만들고 남은 그 배양액들을 진액으로 넣어서 이렇게 쓸 수 있게끔. 근데 저는 요거 항상 갖고 다니거든요. 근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저번에도 보여드렸지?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너무 시원해요. 여름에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아도 이 자체 분사와 에어가 같이 나오기 때문에 이 portable air spray도 구입하실 수 있으시고요. 이 배 버즈를 누르지 않으시면 이렇게 또 드라이도 바로 흡수가 됩니다. 그래서 트리트먼트, 요 눈 주변이라든지 목의 주름도 손 따뜻한 열이 또 얼굴을 늙게 만들어지거든요. 그래서 주름 예방에도 좋고요. 그리고 이렇게 끄고 뭐 이런 바이오 K라든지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가 구십육 퍼센트의 쑥부쟁이가 들어있죠. 그리고 저는 이런 홈 care로 어, Venus Peel 추천해드려요. 그래서 모공 관리 이렇게 쫀쫀하게 안에 내부 우리 structure을 타이트하게 해주는 건 요런 어, Venus Peel로 일주일에 한 번씩 케어해 주시면 좋고, 요거 하신 날은 꼭 sunscreen 자, 자외선 차단제 꼭 발라주시고 칠십이 시간 물 세안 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어, 술 너무 과하게 드시면 안 되겠죠? 네, 저도 술을 좋아하십니다만 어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비행기가 날아가네요. 자, 그래서 Venus Peel 그리고 리프팅 요거 하는 기간 사 주 프로그램 아시죠? 요거 반만 남겨 놓으시고 요거 하나 다 따라서 얼굴에 이렇게 발라놓으면 막 벌집 화상 입은 것처럼 따끔따끔 하다가 진정되죠? 그리고 한 삼 분에서 오 분, 어, 길게는 전 십 분 정도 두고 나서 물세안합니다. 물세안하고 어, 케어셀라 intensive serum, 어, hydrating serum을 발라주고요. 진정시켜주고 어, calming 시켜주는 마스크 있으시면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아, 그렇게 하고 얼굴 관리, 어, 얼굴 전체 도포하시고 진정시켜주는 걸 반복하다 보면은 어, 제가 사십오 세 같이 보이지 않죠? <laughs> 어, 그렇게 관리하시면 어, 자세한 문의는 또 제가 인스타그램 또 페니문으로 지쿠퍼 활동을 하고 있으니까요. 어, 다이렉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We are 지쿠퍼스. 안녕!